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이 등장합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입니다. 특히 첫눈에 반했던 라헬로부터 얻은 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과 달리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특별 대우했다는 말이지요. 당연히 다른 형제들로부터 질투의 대상이 되었고 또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기름에 물 붓는 격의 일이 발생합니다. 요셉의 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또 이번 기회에 또 성경을 한번 또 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창세기 37장 5절에서 11절, 우리가 본문에서 읽지 않았던 부분인데요. 도대체 어떤 꿈이었길래 형제들로부터 미움을 받았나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에서 11절입니다. 시작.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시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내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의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곡식단을 묶어놨는데 자신의 단은 턱 일어서고 나머지 단은 자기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또 해와 달과 별, 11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안 그래도 미운데 자기에게, 요셉에게 머리를 숙이게 된다는 꿈을 이야기하니까 뭐 어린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그러려니 했을 텐데 17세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고등학생입니다. 왜 조금 모자라서 그랬던 걸까요? 아닙니다. 요셉은요, 히브리 민족에게 있어서 중요한 인물입니다. 역사적으로도요, 족장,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족장에서 이제 민족으로 넘어가는 다리에 있는 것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선조들의 역사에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로 넘어가는 단계에 있는 사람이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 잘 아시죠? 요셉은 결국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래서 그 애굽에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종으로서의 삶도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인정을 받게 되었지요. 그래서 왕의 꿈을 해석하고 또 애굽을 가뭄에서부터 다 가뭄을 대비하게 하는 그런 일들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총리 대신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굶주림에 빠져있던 아버지와 그의 형제들까지도 배고픔에서 구원시켜 주지요. 그리고 그 모든 가문들이 이제 애굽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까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어느 정도로 많아졌냐면 애굽의 왕 바로가 야, 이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아져서 이게 걱정될 정도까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애굽 바로가 정책을 아주 악하게 쓰죠. 그래서 그 고통의 소리를 듣고 모세를 통해 이제 그 애굽을 탈출하게 되죠. 출애굽, 나갈 출애굽, 출애굽. 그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잖아요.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 그 이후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 모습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집에 가셔서 출애굽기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제 우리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우리가 성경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나님이 인도해 가셨는지를 이제 출애굽기를 읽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드라마틱한 이야기와 애굽의 탈출의 은혜 이야기가 이제 출애굽기에서 시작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보면 야곱의 편애를 받는 요셉, 그리고 형제들의 질투, 그리고 요셉의 꿈, 그리고 고자질하는 모습, 그리고 형들의 악한 행동들, 동생인 요셉을 애굽에 팔아 넘기는 그런 사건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어떤 일련의 스토리, 일련의 일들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요셉의 준수하고 또 본받을 만한 인품을 발견합니다. 특히 요셉이 형들로부터 옷을 벗기우고 구덩이에 갇히고 팔려갈 동안 요셉의 행동을 보면 이상하리만큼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자세히 읽었던 부분을 생각해 보십시오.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고자질쟁이라고 하면 또 떠오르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과는 상반된 모습입니다. 보십시오. 멀리서 찾아온 자기 형들이 만나자마자 다짜고짜 옷을 벗기고, 그리고 벗겼을 때 벌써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 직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항하거나 또 형 왜 이래요? 라고 하거나 그런 구절은 없습니다. 오히려 구덩이에 던져 넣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러고 나서 형들이 음식을 먹었다고 했는데 그 기간 동안 뭐 구덩이에서 외쳤다거나 뭐 어떤 이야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팔려갈 때도 아무 한 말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총애를 의지했던 요셉이라면, 아빠의 그 권력에 빌붙어서 살았던 요셉이라면 아빠가 결국 나를 찾을 거야 라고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아빠에게 일러 바치면 이제 형들 너네는 다 끝장이야. 혹은 애처롭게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라는 말이 있어야 될 텐데 그런 성경 구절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아무 말 하지 않았을까요? 이것을 유추할 수 있는 구절이요, 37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13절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야곱이 요셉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좀 가서 형들 일 잘하고 있는지 좀 살펴봐라 라고 합니다. 그러자 요셉의 대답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내가 그리하겠나이다가 요셉의 태도입니다. 뭐 그게 대단하냐고요? 아닙니다. 잘 보십시오. 야곱은요, 세겜에 있는 자식들이 걱정되었습니다. 일을 잘하냐 못하냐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겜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얼마 전에 우리 살펴봤듯이 살육이 있었던 곳입니다. 야곱의 딸이 욕보였던 장소였고 그것을 형제들이 가만두지 않고 그 세겜 민족들을 그냥 다 살육했던 장소입니다. 적대적인 지역입니다. 그러니 걱정되었을 것이지요. 그리고 위험한 곳입니다. 요셉도 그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 위험한 곳에, 그리고 자기를 싫어하는 형들에게 가라고 할 때에 야곱의 태도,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아니 그것도 자기도 느끼고 있었을 것이고, 채색 옷을 입었습니다. 채색 옷이라는 것은요, 소매가 끌리고 옷이 끌리고 소매가 있는 옷이라는 말입니다. 예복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과 거리가 먼 그런 사랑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험한 곳에 가라는 아버지의 말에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요셉이요, 아버지의 편애 사랑을 이용하고 채색 옷을 입은 그 특권을 남용하는 자였다면 그는 아마 코맹맹이 소리를 내면서 아빠 거기 치다, 무서워, 치다 치다 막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이렇게 해요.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권력에 빌붙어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편애가 있고 형들의 미움이 있었지만 그는 중심을 잘 잡았습니다. 아버지의 편애를 이용하려 하지 않았고 형들의 미움에 향변하거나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잘 잡았습니다. 그 중심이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39장 2절에서 3절 한번 보실까요? 후의 모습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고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종으로 살게 되었던 요셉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종의 모습을 보고 주인이 야, 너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된 일일까요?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삶을 살았을까요? 아닙니다. 그거는 이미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종으로 살고 있는 요셉의 모습입니다. 종은 물건과 같은 그런 존재로 취급받던 곳입니다. 소위 인간 취급받지 못하던 그곳에서 그는 요셉이 이방 땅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나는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요셉이 종으로 팔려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는 함께 하지 않으시고 애굽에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변화시켜 가지고 요셉이 그렇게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을 때도 아버지로부터 편애를 받을 때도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꿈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의 순종의 모습은 하나님이 중심되는 그 삶에서 비롯된 요셉의 인품입니다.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요셉은 그런 아버지의 권력에 빌붙어서 그렇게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에 의지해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미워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주신 그 꿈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랑하려고 꿈 이야기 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요셉은 아버지에게 순종했지만 형들에게도 순종했습니다. 어찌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상처되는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형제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 여러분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치는 일 아닙니까? 배신의 어떤 극에 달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요셉은 그 상황에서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바보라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제는 형들을 복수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었음에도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창세기 45장 5절 보십시오. 창세기 45장 5절. 대단한 말입니다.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우여곡절 끝에 형제들이 요셉을 만납니다. 눈물로 통곡하면서 요셉이 형들에게 만나서 한 말이, 옛날 일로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믿음입니다. 독한 사람이라서 꾹 참고 모든 것을 꾹 참고 억누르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믿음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수많은 경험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얻게 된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요, 절대로 순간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 삶을 사는 자만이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이 고백을 보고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얄팍한 믿음으로 내가 이로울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고백하다가 희생이 필요하고 사랑과 봉사가 필요할 때는 슬그머니 뒷걸음치는 그런 모습 말입니다. 야곱은 자신을 편애하는 아버지의 권력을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야곱에게 순종했습니다. 위험한 땅, 그리고 자신을 미워하는 형들에게 가라고 했을 때 가지 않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신다고 믿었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기를 미워하는 형제들도 같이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들에게 순종했습니다. 내가 어떻게든지 복수하겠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요셉의 인품은요, 의로움입니다. 오늘 본문 2절 후반절에 보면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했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이 잘못의 원문은 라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영어의 배드 혹은 ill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 이제 NIV 성경에서는 배드라고 했고요. 그 RSV 영어 성경에서는 ill이라고 했습니다. 나쁜, 잘못된 혹은 죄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나쁜 것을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고자질입니까? 나쁜 것을, 죄를 죄라고 말하는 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형제이기 때문에 나쁜 것을 같이 하고 숨겨야 할까요? 요셉은 이렇게 죄를 구별했던 사람입니다. 구별됨은 애굽에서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지낼 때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아마 요셉의 용모가 준수해서 그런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습니다. 야, 아무도 없는데 나와 동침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때 요셉이 뭐라고 했습니까? 39장 9절 후반절에 보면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까 이야기했듯이 종은 물건 취급받았습니다. 그것도 주인의 아내면 똑같이 물건 취급당하는 존재입니다. 하라면 해야 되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찌 하나님께 악을 행하리요 라고 말하고 뛰쳐나갑니다. 이 모습 또한 저 한꺼번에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은 안 된다, 죄는 안 된다 라고 구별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악을 행하다라고는 악은요, 형들의 잘못이라고 하는 그때 똑같은 단어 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죄와 구별된 사람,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형들의 죄를 그대로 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단호한 모습, 죄에 대해서 결단하는 모습, 이 모습이 요셉의 모습이었고 요셉의 인품이었습니다. 우리는 남들 다 하는데 괜찮지 않을까? 좀 융통성 있게 살자라고 합니다. 신앙도 그렇게 우리가 합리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잘 생각해 봅시다. 죄를 남들 다 하니까 괜찮아 하고 죄를 같이 지으시겠습니까? 자녀에게 융통성 있게 살아라 라고 말하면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죄와는 단절해야 합니다. 죄는 끊어야 합니다. 그것이 살 길입니다. 요셉이 만약에 죄와 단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권력에 빌붙어 살았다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 요셉의 모습은 전혀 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의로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기에 요셉은 요셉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좋은 환경에서든 나쁜 환경에서든 하나님을 의지했고요. 죄와 단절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 삶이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만약에 단지 꿈만 바라보고 잘 될 것이라는 미래의 꿈만 바라봤다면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는 그 상황, 형들이 자기를 배신하는 그 상황이 닥쳤을 때 자신이 꾼 그 꿈은 가짜야, 개꿈이었구나 라고 하며 삶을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순종하는 삶, 의로운 삶을 붙들고 살았기에 그는 그 꿈이 비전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꿈은 이루어졌고 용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을 보고 우리는 꿈꾸는 자라고 합니다. 왜 꿈꾸는 자가 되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였기 때문에 꿈꾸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꿈을 꾸었기에 그 꿈을 이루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꿈은 하나님이 중심이 된 꿈입니까? 만약 그 꿈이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 있는 꿈이라면 그 꿈은 의로움이 거름이 될 것이고, 그리고 순종이 자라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꿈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의 꿈을 꾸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갑니까? 그냥 미래가 잘 될 것이라는 막연한 꿈을 꾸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롭게 살아갈 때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 꿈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또 그 꿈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혹 우리의 욕망 때문에 욕망의 꿈을 쫓아가고 있다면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